기라도 좋습니다. 기라도 좋은데 지동원이 훨씬 좋아요. 알겠죠. 일단 이 친구가 소통이 안 되니까 내가 그냥 알아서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올려서 하면 좋긴 하죠. 거래가 된다면. 그죠? 남자라면 1카 1카 가서 가는 거야. 1카부터. 2카부터 사면 되는데 2카도 지금 1카 싸기 때문에. 그죠? 뭐야? 스케줄 해야 되니까. 재료 95짜리 안 들어가니까 요거 넣어버리자 그냥. 넣어버리고. 일단 제 걸로도 일단은 1카 2카 많이 더 뜨고 왔기 때문에 뭐 순조롭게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죠? 밥 먹고 오시고. 재료를 내가 가야 될지 말지 모르겠어. 이게 다 라이브 이게 다 포함이잖아. 이게 지금 게이지가. 맞잖아. 그렇지. 자, 갑시다. 자, 바로 사카 때려버리자 그냥. 때려버리고 끝내버리자. 일단 20억밖에 안 썼어. 19억 정도 제가 말씀드린 대로 가자. 오늘 강화 어떤 느낌인지 보자고. 요거 해가지고 바로 처분해야 된다. 자, 오라라치! 부아! 부아! 됐어. 그러니까 우리가 부담스러워할 필요가 없어요. 강화, 뭐 강화 데이든 간에 그냥 편안하게 하면 돼. 이렇게 하면은 일단 뭐야 41억 9천 400 있으니까 아까 58억 있었거든요. 아까 58억 있었어. 그지? 그러면은 대충 한 7, 8억 번 거지. 지금 약간 효율 떨어지긴 했다, 지동원 선수. 자, 오라바라! 부아! 부아! 됐어. 그러니까 이게 조건이 풀칸 조건이기 때문에 되게 좋단 말이야, 지금 강화 상황이. 그지? 이렇게 되면 끝나는 거죠. 이러면은 킬지 뭐 그 생각하고 있어. 아니면은 뭐 지금 주실 거면은 제가 지금까지 다 해드리고 방송을 저녁 방송 킬 것 같기도 하고. 그렇지. 오케이. 아, 지금 해달라고. 오늘 우신이 지금 뭐냐 원래 시간대가 아니잖아. 아니야, 괜찮아 주인분. 자, 일단 두 개 다 붙여가지고 끝내버리자. 우리 다 끝냈잖아 이때까지 깔끔하게. 자, 오라더니 와! 와! 됐어. 하나 됐어. 하나 됐어. 하나 됐어. 하나 됐어. 하나 됐어. 바로 가자. 재물 못 간다 이제. 하나 됐어. 못 간다 이제. 재물 못 간다. 못 간다. 자, 이거 기회를 모아가지고 푸아! 푸아! 됐어. 끝. 게임 끝. 끝났습니다. 예, 축하드리고 이러면은 이제 뭐 완전 이득이 보는 거죠. 끝났습니다. 4카는 문제 없어. 왜냐면 풀카로 가기 때문에 문제 없습니다.
자, 드래곤이 올라와! 와! 와! 됐어, 주인분. 아, 주인분 축하합니다. 축하하고, 아까 돈 얼마 있었죠? 얼마 있었나? 자, 올라오잖아! 와! 와! 주인분. 아, 그러니까 주인분 있잖아. 내가 느낌이 왜 오락가락 했냐면은, 자, 두 번 연속으로 와! 와! 와, 미쳤다, 진짜. 주인분. 한번 용성기 올라가라! 팍! 한 30 벌었네, 진짜. 40억까지 아니네. 이 지동원이 좀 약간 배율이 떨어졌나봐.